안녕하십니까. 신용우의 비사 속의 정사를 자해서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예고해드린 바와 같이 제이 화 을지문덕의 살수대첩과 강감찬의 귀주대첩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저 거북구자는 구주대첩이라고도 하고 귀주대첩이라고 한다는 건 미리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왜 살수대첩하고 귀주대첩을 묶어서 얘기를 하느냐? 을지문덕은 엄연히 고구려시대 사람이고 강감찬은 고려시대 사람인데 그거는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살수와 귀주가 가까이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물론 지금 통설로 정해 전해지는 대로 살수는 청천강, 지금 북한의 청천강이요. 그리고 귀주는 그 청천강에 조금 더 올라가서 압록강하고 청천강 사이에 있는 거라는 그 통설에서도 가깝지만 저게 무대를 옮겨서 만주로 가도 가까이 있다는 겁니다. 문제는 그 두 개가 서로 가까이 있기 때문에 저게 만주에 있어야 되느냐 한반도에 있어야 되느냐를 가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개를 묶어서 얘기하는 겁니다. 자, 통설에 의하는 을지문덕의 살수대첩은 살수대첩은 육백십이 년, 영양왕 이십삼 년 수나라 양제는 백만 명의 군사로 고구려를 침략했을 때 을지문덕이 이끄는 고구려 군대가 살수에서 수나라 군대를 크게 격파한 싸움으로 살수는 지금의 청천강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삼국사기 열전에 의하면 을지문덕은 오백십팔 년 이월생인데 그 가문의 계보가 분명치 않다라고 기록되어 있으나 신증 동국여지승람에는 평양출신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 가문이 그렇게 훌륭하거나 또는 조상들이 막강한 어떤 그 세력을 가졌던 가문이 아니었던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그 똑같은 열전에 을지문덕의 논에 말하다에서는 수나라 양제가 요동의 전쟁에서 동원한 군대의 규모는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이 대단했다. 고구려는 한쪽 지역의 작은 나라였지만 이를 막아냈다. 스스로 지켜냈을 뿐만 아니라 그 수나라 군대를 거의 섬멸하였으니 이것은 을지문덕 한 사람의 힘이었다. 경전에서는 군자가 있지 않으면 그 어찌 나라가 존재할 수 있겠는가라고 하였는데 참으로 옳은 말이다. 그 경전은 춘추좌시전을 말하는 거죠. 자, 이렇게 그 김부식이 극찬할 정도로 을지문덕은 청천강에서, 그렇지, 지금 우리가 통설에서는 청천강에서 엄청난 전공을 세웠습니다.
그러니까 비천한 가문에, 비천, 아, 비천한지 아닌지 모르죠. 분명하지 않으니까. 좌우지간 대단한 가문은 아닌 건 확실해요. 왜? 대단한 가문 같으면 뭐 누구 아들이고 뭐 누구 아들이고 할 테니까요. 그런데 하여간 그런 가문에서 태어나서 엄청난 전공을 세워서 삼국사기를 지은 김부식에게조차 저렇게 극찬을 받을 정도면 그 전공이 작은 건 아니었던 게 확실해요. 엄청난 거였죠. 그 백만 명을 이끌었는데, 백만 명을 이끌고 왔는데 뭐 살아가 돌아간 자가 얼마 되지 않는다고 역사서가 기록할 정도니까 엄청난 건 엄청난 겁니다. 자, 그러면 통설에 의한 강감찬과 귀주대첩은 어떻겠습니까? 천십팔 년 현종 구 년이죠. 고려. 십만 대군을 동원한 거라 삼 차 침입에 강감찬이 나섰다. 강감찬은 흥화진과 귀주 사이에서 뛰어난 전력과 기지로 거란군을 대파하고 승리했다. 고려는 안정을 되찾아 발전의 기틀을 마련했다라는 게 귀주대첩의 통설입니다. 고려사 권 구십사 그 열전에 보면, 열전 강감찬 편에 보면 세상에 전하기를 어떤 사신이 밤중에 시흥군으로 들어오다가 큰 별이 인가에 떨어지는 것을 보고서 관리를 보내어 살펴보게 했더니 마침 그 집에 부인이 사내 아이를 낳았다. 그 사신이 기이하게 여기고는 데리고 개경으로 돌아와 길렀는데 이 사람이 바로 강감찬이었다라고 해요. 재상으로 있을 때 송에서 온 사신이 그를 보고 자기도 모르게 절을 올리며 말하기를 문곡성이 보이지 않은 지 오래되었는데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라고 했다. 그게 무슨 소리예요? 어떤 사람이 그 어떤 사신이죠. 그러니까 그 관리죠. 관리가 딱 시흥군을 들어가다 보니까 인가에 큰 별이 떨어졌는데 그 사람이 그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키웠는데 그 아이를, 그게 바로 강감찬이다. 근데 송나라에서 온 사신이 문곡성이 보여요. 문곡성이라는 별이 보이지 않더니 어우 여기 계셨네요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별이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왔다. 그게 강감찬이다. 이런 정도면 이거는 엄청 대단한 인물이죠. 그리고 그 가문 역시 대단한 가문이었다는 게 증명되는 게 사신이 데리고 와서 키웠다 그랬지만 이렇게 뭐 별이 떨어지고 이런 거를 볼 정도고 또 이런 걸 기록할 정도면 대단한 정도의 집안이에요. 왜? 비천한 집안 같았으면 별이 밤중에 떨어졌으면 저건 역모 내지는 저거는 뭐 왕에게 해를 끼칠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죽였을 거예요. 아니면 없애버리자 뭐 이랬을 것이고. 그런데 아니면 강감찬이 나쁜 짓을 한 사람이 그렇게 기록됐을 거라는 거죠. 그런데 그게 아니고 대단한 일을 한, 한 사람으로서 좋은 일을 했으니까 저렇게 기록된 거죠.
똑같은 거를 기록해도 여러분 기억하실 거예요. 왕건은 하늘에 천기가 세우니까 대단한 거다. 그리고 궁에는 하늘에, 하늘에 천기가 나타나니까 저거는 나라의 해가 될 거다. 그래갖고 집어 던졌는데 그 궁녀가 봤다가 눈이 애꾸가 됐다. 여러분 그거 다 기억나시잖아요. 자, 그러면 그 강감찬의 성품과 공적은 어떻겠습니까? 강감찬은 성품이 청렴하고 결백하며, 아, 검약하며 집안 살림을 돌보지 않았다. 체구가 작은 엄숙한 얼굴로 조정에서 큰 일에 임하여 정책을 결정지을 때는 위험 있는 모습으로 나라의 기둥이자 주춧돌이 되었다. 당시 풍년이 들고 백성이 안정되어 나라 안팎이 평안한 해 사람들은 그 모두가 강감찬의 공이라고 생각했다. 치사하고 성남 별장으로 돌아가서 낙도 교거집과 구선집을 저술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강감찬이 청렴하고 검약하다 그랬어요. 그렇죠? 근데 집안 살림을 돌보지 않았다 그랬어요. 지금 같으면 가장으로서 결코 잘한 일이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데 옛날에는 저래야 돼. 집안 살림을 돌보지 않고 오직 나라에만 매진하는 게 충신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계백장군은 자기가 전투에 나갈 때 식구들을 다 죽이고 가요. 그걸 충신이라고 그랬어요. 지금 같으면 아니죠. 그렇죠? 개념이 지금하고는 조금 다르지만 어쨌든 간에 청렴하고 겸약했다는 거는 그 강감찬을 높이 평가하기 위한 한 가지 방법이에요. 이런 걸 보면 그때나 지금이나 관리들은 다 부패해 있던 것 같아요. 물론 지금도 뭐 다 부패했다는 제 말씀이 조금 미안한 말이지만 부패한 사람이 많죠. 그러니까 연일 티비에 뇌물 얘기 나오고 그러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돈의 유혹을 이기질 못한 것 같아요. 그때나 지금이나. 뭐 요즘에도 한참 뭐 지금 뭐 그냥 지금 돈 때문에 난리 났잖아요. 돈 그거 받아먹고 이런 것 때문에. 나는 줬다, 나는 안 받았다 막 등등. 여러분 무슨 얘기하는지 아시겠지만 정치 얘기하고 싶지 않아서 거기까지만 하겠어요. 그런데 일단 그 자리에 올라가면 그렇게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옛날이나 지금이나 청렴하고 검약한 거를 아주 크게 쳤어요. 강감찬이 그런 사람이었다고 기록한 걸로 봐서 제 생각에 강감찬은 그래도 꽤나 괜찮은 집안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이런 그 살수대첩과 귀주대첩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할 얘기는, 그래 청천강이고 또 귀주는 귀주, 평안도 귀성이요. 그런데 뭐 그게 뭐가 문제인데? 라고 생각하면 더 이상 할 얘기가 없는 거죠. 그런데 그게 아니니까, 그게 아닌 걸 이야기해야 하니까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겁니다. 제가 처음 시간에 뭐라 그랬어요? 역사는 어떻게 나눈다 그랬어요? 역사는 우선 정사, 정사는 대개가 지금 통설로 전해지는 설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살수대첩과 귀주대첩 같으면 살수는 청천강, 귀주는 그 평안도 귀성, 뭐 이렇게 되면 이게 맞는 말이에요. 그렇죠? 그게 정사니까 현재는. 그러면 그 다음에 뭐라 했어요? 제가 비사. 비사는 아직 알려지지 않은 역사. 그 역사가 드러날 때 이게 여러 가지 문헌이나 또 그때의 상황 등등에 의해서 이게 어 이게 진짜 맞는 거다라고 밝혀지면 그게 정사가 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까지의 정사는 정사가 아니니까 정사가 아닌 거죠. 그 다음에 야사가 있다 그랬죠. 야사는 우리가 흔히 역사처럼 이야기하지만 정말 역사는 아니고 전해오는 이야기. 그런 무슨 옛날에 그 티비에서 하던 전설의 고향 정도 되는 거예요. 내지는 그 이상 돼도 이게 아직 정사로 자리를 못 매긴 거예요. 그런데 야사가 정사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 왜? 그냥 전해오는 얘기처럼 들렸는데 그에 대한 증거들이 속속 나와. 특히 유물이 뒷받침해야 될 물건들, 저 이야기들이라면 더더욱 그렇죠. 문헌이 뒷받침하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새로 발견이 돼. 어떤 문헌이 또 이제까지 없던 새로운 문헌을 누가 발견을 했어. 아니면 유물이 나왔어. 그러면 이제까지는 야사처럼 보이던 게 정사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비사는 이제까지 드러나지 않았던 걸 새로 밝혀내는 거예요. 물론 어디엔가 기록이 있든 어디엔가 유물이 있기 때문에 비사가 존재하는 거죠. 그런데 그거를 드러내는 게, 드러내서 그게 상황이나 모든 거에 맞다면 그게 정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비사 속의 정사를 찾아서라고 그래서 비정사라고 그랬던 거잖아요. 그렇죠? 자, 그럼 우리 한민족과 한족의 중국이 국경이 되는 패수에 대한 연구는 많아요. 지금 우리가. 그래서 패수가 뭐 어디다 어디다 예를 들면, 예를 들면 단재 신채호는 패수가 우리 지금 우리가 추측하기에는 난하나 또는 뭐 영정하 이쪽 어디다라고 얘기하셨어요. 근데 또 다른 사람들은 아니다. 이제 뒤에 패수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또 사람들은 아니다. 뭐 대동강이다. 왜 대동강 패강이라는 기록이 있거든. 그러니까 대동강이다. 아니다. 청천강이다. 뭐 압록강이다. 노태돈 씨 같은 경우는 압록강이라 그랬죠. 그리고 뭐 아니다. 요하다. 뭐 뭐 또 그 서영수 씨 같은 경우는 혼하다 등등 뭐 중국 쪽으로 그 만주 쪽에서 저쪽 중국 쪽으로 가는 강마다 다 패수라고 그랬었어요. 누구든지 하나씩 붙여봤어요. 그런데 그 패수에 대한 그 연구는 그래서 많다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고구려 을지문덕의 살수가 지금의 청천강이 아니라 요하를 중심으로 할 것이라는 어디, 요하를 중심으로 할 어디라는 설과 강감찬의 귀주가 평안도 귀성이 아니라 그 어디일 것이다. 그 요하를 중심으로 한 그 어디일 것이다라는 연구는 상대적으로 상당히 인색해요.
다만 중요한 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청천강이랑 또 규주가 가깝듯이 그쪽에서도 가까운 요하를 중심으로 해서 가까이 있을 거라는 거는 거의 확실해요. 그렇지만 그거에 대한 연구가 상대적으로 많이 부족하죠. 패수의 위치를 만주 서쪽 변방으로 정의하고도 그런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만주의 영토권이 우리 한민족의 규성 때문에 규명하여 천명하기를 꺼리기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패수가 어디냐를 따졌을 때, 자, 예를 들어서 패수가 요하라고 칩시다. 아니면 난하라고 칩시다. 패수가 난하일 때 그 이 동, 그 동쪽은 전부 우리 거다. 우리 영토다 원래. 그래서 우리 한민족의 영토다라고 얘기하고 그거를 규명하기 위해서는 살수도 밝혀야 되고 귀주도 밝혀야죠. 그런데 그냥 패수가 어디인가를 밝히기는 서로 열을 내서 밝혔는데 그럼으로써 동쪽 땅이 우리 땅이다라는 얘기는 잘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귀주나 살수에 대해서 밝힐 그 의 존재 가치를 잃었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결국 목적을 잃은 전투를 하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은래가 뭐라 그랬습니까? 얼마 전에 그 누구, 누구지? 그 저 중국 그 주석이었던 사람 돌아가셨, 그 누구, 누구죠? 장쩌민. 장쩌민이 돌아가셨는데 이제 그 주은래가 뭐라 그랬습니까? 모택동 때 주은래는 육십 년대 그 주은래가 북한을 방문했을 때 뭐라 그랬어요? 자, 맞다. 그러니까 압록강 이북 만주 땅 니네 선조 때는 니네 거였던 거 맞아. 그런데 어떡하냐? 역사는 그게 맞지만 그 땅은 지금 우리가 갖고 있어. 우리 조상들하고 니네 조상들끼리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는데 지금 와서 땅 얘기하면 뭐하냐? 그때 그 우리 니네 땅 맞아. 그죠? 지금 와서 이렇게 된 걸 어떻게 해? 그러니까 그 땅 그냥 우리가 갖고 역사적으로나 잘 얘기해 라는 게 주은래 연설의 요지예요. 그때 우리나라에서 뭐라 그랬어요? 주은래도 만주가 우리 땅에 했던 걸 인정했다 그랬어요. 아니, 만주가 우리 땅에 했던 걸 인정했으면 그럼 내놔라고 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 내놔는 못해. 자, 만주가 이렇게 이렇게 돼서 우리 땅이다. 그러니까 내놔. 그 말을 왜 못해요? 지금은 니네 거니까 니네가 가져? 그 만주가 지금 중국이 깔고 앉아있으니까 중국 거라고 맞다 그러면 우리가 일제 그 강점기 때 지금 뭐 항일투쟁기라 그러죠. 항일투쟁기 때 그러면 한반도가 전부 일본 게 됐으니까 일본 니네 가져 그리고 앉아 있어야 되네. 독립운동 할 필요가 없었네. 그쵸? 그건 아니죠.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동북공정의 기저가 바로 그거예요. 제가 몇 번 말씀드리잖아요. 동북공정의 기저가 뭐냐 하면, 자, 역사 이야기를 합시다. 땅은 땅이고 그게 중국 공식 입장이에요. 이번에 자, 발해와 고, 그 대진국 발해와 고구려 역사 연표를 빼고 그 사람들이 전시회를 할 때, 청동기 전시회를 할 때 거기다 그 연표를 걸었잖아요. 근데 우리 정부에서 막 항의하고 그랬어요. 막도 못했어. 그냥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냥 그랬지. 그랬더니 중국에서 뭐라 그랬어요? 그거 띄워버리면서, 아, 그래. 역사는 역사학자들이 얘기하게 하자. 그 끝이야. 그리고 중국 공식 입장, 여기 대사까지 역사는 역사학자들이 얘기하게 하자예요. 왜? 걔들은 그거예요. 영토는 우리가 갖고 있으니까 역사 문제는 역사학자끼리 얘기하게 해도 우리는 손해볼 게 없다는 거예요. 원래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순서가? 자, 문화를 누린 민족이 그 땅에서 문화를 누리는 민족이 그 땅에서 역사를 쌓아왔기 때문에, 문화가 뭐예요? 문화는 수평적인 게 수직적으로 그 이어지는 게 역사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문화를 누린 민족이 시간이 지나면서 축적한 게 역사이기 때문에 그 영토의 주인은 바로 그 민족이 돼야 된다. 그게 문화영토론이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영토문화론. 그래서 그 영토에 있는 그 문화를 근거로 해서 그 영토의 주인을 가려야 된다. 이게 영토문화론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문화주권자가 영토권자다. 그게 문화영토론이라고 그랬어요. 그럼 문화영토론과 영토문화론에 의해서 그걸 가려야 되는데 중국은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지금 이 영토에 깔고 앉아 있으니까, 우리가 앉아 있는 역사니까, 우리가 깔고 있는 문화니까 우리 거야 라는 거예요. 과거에 니네 거였지만 지금 우리 게 된 거야. 결국 그 소리죠. 그러니까 그 역사도 이제 우리가 가져야 돼. 이게 합리적으로, 이게 합리적인 이론입니까? 그게 그리고 동북공정의 기저예요. 영토는 얘기하지 마. 역사만 갖고 얘기해. 우리가 깔고 앉아있는 거 왜 니네가 자꾸 또 따져. 그게 동북공정이거든. 중국은 그거 몰라서가 아니에요. 중국이 다 알아, 이걸. 알기 때문에 이렇게 던져놓으면 영, 역사 갖고 싸우는 동안 영토는 더 세월이 지날수록 자기네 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 그 역사를 자꾸 왜곡해. 그러다 보니까 탐원공정, 단대공정, 요하문명론 별 희한한 게 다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거기에 계속 빨려 들어가는 거야. 말 한마디 제대로 못하고. 그게 바로 목적을 이룬 전투예요. 즉 지금 우리 역사학자들이, 물론 안 그러신 분들은 제외시키고, 우리 역사들의 상당 부분 많은 사람들이 영토 이야기만 나오면 열을 올리다가도 꼬리를 내려요. 왜? 몰라. 나는 왜 그런지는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하여간 무슨 연구비 지원도 받고 막 이러는 사람들이 그러면 그만큼 더 열심히 열을 받아서 내야 얘기해야 되는데 그걸 안 하고 역사 얘기 막 하다가 영토 얘기만 나오면 싹 꼬리를 내려. 뭐가 그렇게 무서운지. 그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목적을 이룬 전투를 하는 거예요. 전투를 할 때 목적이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지금 우크라이나랑 러시아랑 전투를 하는데 러시아의 목적은 뭐예요?
우크라이나를 왜 자기네 걸로 하려고 그러겠어요? 그 우크라이나 다도 아니에요. 자기네가 진출하기 좋은 곳들, 그래서 그 소위 말하는 그 황, 황금 노선, 그거를 확보하겠다는 거잖아요. 우크라이나는 뭐예요? 우크라이나는 미국하고 러시아가 꼬시는 바람에 핵 포기 딱 하고 선언하고 난 다음에 결국 이 꼴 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둘은 목적이 확실해요. 싸우는 목적이. 그런데 만약에 목적이 없어 봐요. 그 싸움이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는 뭐 영토 얘기만 나오면 일본도 우리랑 문제가 있고 중국도 우리가 문제가 있으니까 이게 중국이랑 싸우는 건지 일본이랑 싸우는 건지도 모르고 그냥 대충 끌려다니면서 하다가 그건 바로 행군을, 행군의 의미를 잃는 거예요. 자, 백마고지 가서 우리가 싸워야 돼. 그러니까 백마고지가 지금 가는 거예요. 그런데 백마고지를 가야 되는데 가다 말고 중간에 야, 우리 어디 가라 가자 그랬어? 백마고지 가자 그랬어? 청마고지 가자 그랬어? 이렇게 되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결국 목적과 그 방법조차 잃어버리게 되죠. 그러면 왜? 자, 야, 백마고지 가서 우리 그러면 쏘, 싸우려면 백마고지는 고지도 좋고 위에 있으니까 그냥 밑을 향해서 총을 쏘면 되는데 꼭 벌판에서 백마고지를 향해 쏘려면 포를 쏴야 되는데 그 방법도 헷갈리는 거예요. 지금 백마고지를 가는지 뭐 그 밑에 가는 건지 어디 가는지를 모르니까. 결국 역사를 연구한다는 사람들이 물론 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부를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의식 있는 분들에게는 죄송한 얘기고, 하여간 상당수가, 그분들 중에 상당수가 우리가 역사를 연구하는 진정한 목적이 무엇인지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냥 역사는 역사를 연구하는 사람으로서 역사를 연구한다? 무슨 의미가 있는데? 그 뭐 하려고요? 진짜 역사를 연구하는 이유는 문화의 근원을 알고 그 문화의 근원과 역사의 근원을 알면서 그 문화와 역사를 누린 민족이 그 영토의 주인이라는 걸 알아야 되는. 그래서 지금 잃어버린 만주와 대마도를 수복하기 위해서 역사를 연구하고 공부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없으니까 맨 그 남들한테 각광받을 수 있는 패수 유치 연구는 잘하는데 살수나 귀주는 연구를 조금은 인색하게 하는 게 아닌가. 글쎄 제가 뭐 잘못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렇고, 만약에 그게 아니라 잘 되고 있는 거라면 제가 연구한 분들한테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자, 살수가 정령 청천강이라면 그곳에 삼십만 대군을 몰아넣을 수 있겠어? 누가 그랬어요? 정조대왕께서 그러셨어요. 홍제전서는 정조대왕의 모든 그 시, 운문 이런 것들을 이제 모아놓은 책인데, 거기에 보면 정조대왕께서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아니, 청천강이 좁은 강인데 삼십만 명이 거기 어떻게 들어가? 못 들어가. 그, 그, 그 살수가 맞아? 그러니까 이만흥이 참 뭐라 그러다가 제대로 말을 못하다가 산천의 변화는, 저기 오타가 났네요. 산원이라고 되어 있네요. 산천의 변화는 흥무진한 거라 지금 우리가 그걸 알 수 없습니다라고 하면 얼버무리면서 살수는 청천강의 다른 이름이라고 얼버무려 대답합니다. 산천의 변화가 아무리 무궁무진하다 이 조그만 한반도에 삼십만 대군을 늘 강이 그렇게 좁아졌겠어요? 하여간 어쨌든 간에 확실하지 않으니까. 왜? 가장 그 살수에 대해서 그 청천강에 대해서 그 왜곡이 많았던 게 바로 조선시대거든요. 귀주 역시 마찬가지고요. 아니 뭐 고려사 자체가 왜곡돼서 쓰인 거니까 그건 당연한 거지만, 자, 그렇다면 거란 삼 차 침입 당시 첫 승을 거둔 것으로 전해지는 삼교천이에요. 귀주의 삼교천에는 몇 명의 거란군을 몰아넣을 수 있게 십만 대군을 물리치고 대승했는지 의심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살수에 삼천, 삼십만 명이 못 들어간다는데 삼교천은 천, 그럼 일단 작은 강이잖아요. 작은 내, 냇가잖아요. 거기 십만을 어떻게 몰아넣겠어요? 그러니까 의심이 드는 거죠. 이거냐 맞냐 이게 틀려. 그쵸? 그런 의심도 안 해보면 그거는 뭐 하는 수 없지만 <laughs> 그런 의심이 든다는 거죠. 자, 통설에 압록강은 중국과 우리 한민족의 국경으로 대변되는 강이지만, 제가 압록강에 대해서는 역감이 할 때 여러 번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죠? 물론 이제 뭐 압록강이 그 넓고 푸른 강, 그리고 깊고 깊은 강은 다 압록강이라 그런다. 뭐 이런 보통 명사다. 이런 말도 있고 등등 있어요. 하지만 어쨌든 간에 통설의 압록강은 중국과 우리 한민족의 국경으로 대변되는 강이지만 요수 일명 압록 금문 압민강, 즉 요수는 일명 압록으로 지금은 압민강이라고 한다는 삼국유사의 기록을 볼 때 현재의 압록강은 고려는 물론 고구려의 국경이 아니었고 고려시대 서쪽 국경인 압록강은 요하라는 거예요. 당연히 고구려 국경은 아니었죠. 그런데 그 압록강이 그러면 고구려 국경이 아니었는데 고려시대에는 그 밑에 청천강이 뭐 국경이었니 어쩌니 그랬잖아요. 그렇죠? 처음에는. 그랬다가 이제 나중에 뭐 서희가 강동육주 서희 장군이 개척하고 나서 압록강까지 갔다 뭐 이랬는데 그게 아니었다는 거죠. 왜? 요수는 일명 압록강인데 지금은 압민강이다. 그러면 압록강이 두 개야? 이게 바로 유득공이 발해고를 지으면서 발해고 지리지를 쓰다 보니까 이게 뭐가 안 맞는 거예요. 압록에서 뭐 자꾸 그러니까 야, 그러면 지금 이 압록 말고 압록이 또 있다는 것이냐? 라는 의문을 남겼잖아요. 그렇죠? 그 압록이 바로 요하라는 거예요. 자, 고려시대 동북경계는 동북구성으로, 동북구성이 함경도 지방으로 알려져 왔던 지금까지 설은 일제와 식민사관에서 왜곡되어 축소된 것으로 새롭게 대두된 학설은 흑룡강성 수분하 일대 및 연변 등 길림성 일대의 지역으로 고려시대의 동북국경은 선춘령이라고 지금 많은 분들이 연구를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서희 장군이 개척한 강동육주는 과연 어딜까?
고려시대 국경이 만주에서 형성되었다는 새롭게 대두되는 설들이 인정받고 있는 현실에서 거란 일 차 침입 당시 서희 장군이 피 한 방울도 흘리지 않고 소손령과의 담판으로 획득한 강동육주랑 강동육주의 귀주, 특히 대첩을 일어났던 것이죠. 을지문덕 장군이 삼십만 대군을 무찌른 살수가 과연 압록강 남쪽 한반도에 있었다는 사실을 의심 없이 받아들여도 되는지는 한번 생각해 봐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귀주랑 살수는 같이 갈 수밖에 없어요. 가까운 데 있었어요. 그건 확실해요. 그런데 살수를 청천강이라고 그러니까 귀주가 청천강하고 압록강 사이가 되는 거고, 또 귀주를 청천강이랑 압록강 사이에 있는 귀성이라 그러니까 살수가 청천강이 되는 거예요. 하나가 만약에 요하 근처로 간다. 그럼 또 하나도 당연히 요하 근처로 따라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는 그런 거에 대한 의심을 안 해봤어요. 당장 우리 역사책인 삼국유사에 나오는 요하가 압록강이라는 것, 이 기록조차 아는 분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교과서에서는 가르치지도 않고, 교과서에서 가르치지 않는 거를 일반 사람들은 절대 알 수가 없죠. 역사학을 전공하는 사람이 아니면, 그렇죠? 저도 역사 전공 안 했지만 저는 영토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또 영토에 관한 소설을 쓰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공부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구경하게 된 거죠. 요하가 압록강이라는 게 요즘에 우기는 거다, 요즘에 주장하는 거다 그러면 아, 뭐 저것들 이제 민족사관 영향받아 저러는 거지, 이럴 수 있어요. 그런데 삼국유사는 고려시대 쓴 책이에요. 고려시대 때. 그것도 어디에 나오느냐 하면 저게 그 고구려로 불교가 전승된 그 과정에 그 절 이야기를 하다가 그 얘기가 나와요. 스님이 거짓말을 안 시켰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삼국사기 권 사십사 열전 제사 을지문덕에 기록된 살수대첩에 관해서 이 기사는 수서와 북사에도 기록되어 있는데, 이제 삼국사기에도 그 세가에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성종 몇 년 뭐 이거에도 있는데, 이제 여기 이 강의에서는 열전, 열전에 있는 을지문덕 편에 기록된 살수대첩을 가지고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번 시간은 시간이 다 됐으니까 여기부터는 다음 시간에 할게요. 예, 감사합니다.